막스 플랑크의 물리철학, 과학적 신념은 어디에서 오는가? 막스 플랑크 지음, 이정호 옮김, 전파과학사. 지은이에 대하여. 플랑크는 천팔백오십팔 년에 독일의 킬에서 태어났다. 천팔백칠십칠 년 뮌헨 대학을 졸업한 뒤 베를린 대학에서 헬름홀츠와 키르히호프 교수 등의 지도를 받아 천팔백칠십구 년 박사가 되었다. 그 후 처음에는 킬 대학에서 그리고 나중에는 베를린 대학에서 교수로 있으면서 이론 물리학, 특히 열역학의 연구에 몰두했다. 천구백일 년에는 방사법칙을 발표하여 국제적인 명성을 얻게 되었는데, 이 이론에서 그는 방사에너지의 발산 및 흡수는 어떤 개개의 양자들의 정수배로 이루어진다고 주장하여 양자이론의 기초를 마련하게 되었다. 천구백십이 년에는 이 양자이론을 더 진전시켜 모든 에너지의 발산은 불연속적이지만 그 흡수는 연속적이라고 가정했는데, 이 가정으로 인해 그는 흑체복사 스펙트럼의 에너지 분포를 유도할 수가 있었으며 더 나아가 양자이론의 발전 및 수정의 교량 역할을 해줄 수가 있었다. 플랑크 상수 H는 그의 이름을 딴 것이며 오늘날 우리는 플랑크 이전의 물리학을 고전 물리학이라고 부른다. 천구백십팔 년에 그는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다. 만 칠십 세가 되던 천구백이십팔 년에 학교에서 물러난 플랑크는 여생을 철학과 인과율의 문제들에 관한 연구에 보내면서 이 책을 비롯하여 과학이 어디쯤 가고 있는가와 현대 물리학으로 비춰본 우주 등의 일반 과학 저서들을 썼다. 그는 천구백사십칠 년 아흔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옮긴이의 말. 막스 플랑크가 이 책을 쓰던 천구백삼십 년대는 양자 물리학의 발견이 거듭되고 있었고 특수 및 일반 상대론의 등장으로 물리학의 큰 혁명이 무르익고 있던 때였다. 고전 물리학에 의한 과학적 사고가 현대 물리학이라는 하나의 큰 충격파에 의해 새 단장을 해야 하던 시대에 한 위대한 물리학자의 눈에 비친 물리철학이 세상의 일반 철학과 어떤 관계를 갖느냐가 이 책에 잘 나타나 있다. 우리는 매우 가치 있다고 느끼는 책들이 일반인들에게 제대로 소개되지도 않은 채 먼지에 쌓이고 마는 것을 안타까워할 때가 있다. 과학사의 과도기에 쓰인 이 책의 역사적 가치를 충분히 인식하고 그에 따른 이 책의 부활의 당위성을 인정하면서 이제 먼지를 털고 새 옷을 입혀 읽는 이들 앞에 내놓으려고 한다.
군데군데에 난해한 곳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 원서의 탓인 것도 있겠지만 옮긴이의 부족함에서 비롯된 것들이 더 많으리라 생각하며 읽는 이들의 많은 도움말을 기다리겠다. 끝으로 원고 정리를 도와준 김용희 씨에게 고마움을 전한다. 이른 봄, 유성에서. 일 장 물리학과 세상 철학. 이 장의 주제는 물리학이 세상의 일반 철학과 어떻게 접목되어 있는가에 대한 것이다. 여기에는 이러한 접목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의문이 당연히 생길 수 있다. 물리학은 전적으로 무생물계의 물체 및 사건에만 관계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반면에 일반 철학은 만약 그것이 조금이라도 만족스러운 것이라면 반드시 육체적인 삶 및 지성적인 삶의 전체를 포괄해야 하며 또한 윤리에 관한 가장 고매한 문제들을 포함하여 영혼의 문제들을 다루어야 한다. 언뜻 보면 이러한 반론은 설득력을 지닐 수 있다. 그러나 좀 더 면밀히 조사해보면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먼저 무생물계도 결국은 세상의 일부이며 따라서 어떤 세상 철학이 진정으로 포괄적인 것이 되려면 반드시 무생물계의 법칙들을 포용해야만 한다. 만약 그것이 무생물계와 모순이 된다면 궁극적으로 그러한 철학은 존속될 수가 없게 된다. 우리는 여기서 구태여 물리학으로 치명타를 받아온 상당한 숫자의 종교 교리들을 언급할 필요까지는 없다. 하지만 물리학이 일반 세상 철학에 미치는 영향이 그렇게 부정적이거나 또는 단순히 파괴적인 역할에 한정된 것은 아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물리학이 공헌한 바는 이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이것은 형식과 내용 모두에 있어서 다 그렇다. 물리학적 방법은 주로 그 정확성 때문에 매우 결실 있는 것으로 판명됐으며 또한 이 때문에 엄격히 꼭 과학적이 아닌 연구를 위해서도 하나의 모형을 제공해왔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바다. 한편 내용에서는 모든 학문이 그 뿌리를 삶에 두고 있고 비슷하게 물리학도 이를 연구하는 사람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될 수는 결코 없다는 점이 언급되어야 한다. 모든 연구자는 궁극적으로 지성적인 특성과 윤리적인 특성 등을 두루 갖춘 하나의 인격체이다. 그러므로 연구자의 일반 철학은 항상 그의 학문적 연구에 어떤 영향을 주는 반면에 그의 연구 결과는 역으로 그의 일반 철학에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없게 된다. 물리학과 관련지어 이러한 것을 세부적으로 설명해보는 것이 이 장의 주요 목표이다.
일반적인 고려사항에서 시작해보자. 주어진 자료를 어떤 학문적인 방법으로 취급할 때는 다루고 있는 자료에 어떤 순서를 부여하는 것이 요구된다. 순서 및 비교법의 도입은 현존하는 문제와 꾸준히 늘어나게 될 문제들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이며, 또한 문제에 대한 이해를 얻는다는 것은 문제를 체계화하여 이를 탐구하는 데 핵심이 된다. 하지만 순서는 분류를 필요로 하는 입각하여 분류해야 하는 문제에 직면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 무엇을 이 원칙으로 삼을 것인가 하는 의문이 생긴다. 이 원칙의 발견은 그 학문의 발전에 있어서 첫 단계일 뿐만 아니라 광범위한 경험에서 알 수 있듯이 흔히 결정적인 단계가 된다. 여기서 언급해 두어야 할 중요한 것은 모든 목적에 적합한 분류를 가능토록 해주는 선험적인 원칙은 결코 없다는 점이다. 이것은 모든 학문에 동등하게 적용된다. 이러한 면에서 무슨 학문이든지 어떠한 의미의 가정과도 무관하게 필연적으로 오직 그 고유의 본성만으로부터 파생되는 골격을 갖춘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 사실을 명확히 파악해야 한다는 것은 중요하다. 이는 근본적으로 의미심장한 것인데, 그 이유는 그것이 어떤 학문 지식에 있어서 어느 원칙에 따라 그 연구를 수행해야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일이야말로 필수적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때문이다. 그러한 결정이 단순히 실험적 고찰만으로 이루어질 수는 없다. 가치에 대한 문제도 역시 그 역할을 한다. 모든 과학 중에서도 가장 발달하고 정밀한 것인 수학에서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보자. 수학은 숫자들의 크기를 다룬다. 모든 숫자를 조사해보기 위한 분명한 방법은 그들을 크기에 따라 분류하는 것일 것이다. 이 경우에 어떤 두 숫자 사이의 차이가 작을수록 이에 비례하여 그것들은 서로 밀접해진다. 크기에 있어서 사실상 같은 두 숫자를 취해보자. 하나는 루트 이이고 다른 하나는 일 점 사일사이 일삼오육 이삼칠이다. 앞의 숫자는 뒤에 있는 것보다 십억 분의 몇 정도 크지만 물리학이나 천문학의 숫자 계산에서는 이 두 숫자가 완전히 동일한 것으로 취급될 수 있다. 그러나 숫자들의 크기에 따라서가 아니라 그 출처에 따라 숫자들을 분류하게 되면 이 두 숫자 사이에 본질적인 차이가 곧 발생한다.
소수는 유리수이며 두 정수 사이의 비로 나타내어질 수가 있는 반면에 제곱근은 무리수이고 두 정수의 비로 나타내어질 수가 없다. 이제 만약 이 두 숫자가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느냐 아니냐 하는 질문이 주어진다면 질문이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한 그것에 대한 어떠한 논쟁도 그저 두 사람이 마주 앉아 어느 쪽이 오른쪽이고 어느 쪽이 왼쪽인가를 따지는 논쟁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없다. 이런 단순한 예를 든 이유는 개중에는 극도로 신랄하기마저 한 많은 열거함에 있어 명확한 언급도 없이 각기 다른 분류 원칙을 사용하고 있었다는 사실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필자는 확신하기 때문이다. 모든 형태의 분류는 변덕의 어떤 요소, 그러니까 일방성의 어떤 요소가 개입되면 필연적으로 그 가치가 떨어진다. 분류 원칙의 선택이 자연과학에서는 더욱 중요하다. 한 예로서 식물학을 들 수 있겠다. 어떤 필수적인 명명법에 의해 모든 식물이 종, 속, 과 등에 따라 나누어져야 한다고 하자. 하지만 다른 분류 원칙이 채택되면 다른 체계가 파생된다. 식물학의 역사상 종종 이들 체계 사이에 격렬한 논쟁이 있었는데 이들은 각기 주관적인 편견에 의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들 중 어느 것도 절대적으로 확실하다고 할 수가 없다. 현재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식물의 자연 분류는 비록 예전의 인위 분류보다는 우수한 것이지만 최종적이라던가 또는 모든 면에서 세부적으로 명확하게 결정된 그러한 것은 아니며 가장 합당한 분류 원칙의 문제에 관한 연구를 주도하는 사람들이 갖는 각기 다른 마음가짐에 상응되는 어떤 변동에 의해 좌우된다. 하지만 과학 이외의 연구, 특히 역사학에서는 어떤 분류와 이에 붙어다니는 변덕의 도입에 대한 필요성이 가장 현저하고 중요하다. 역사의 분류가 수직적이든 수평적이든 또는 역사의 배열이 정치학적, 인종학적, 언어학적, 사회학적 또는 경제학적 원칙들 중 그 어느 것에 의거하였든 구분짓기의 필요성은 끊임없이 일고 있는데 어떤 종류의 분류나 필연적으로 동족 실체들을 나누어 놓으며 밀접하게 연관된 줄질들을 갈라놓게 된다는 단순한 이유로 이 구분짓기는 엄밀히 고려해보면 유동적이고 부정확해 보인다. 그러므로 모든 학문은 바로 그 구조에 있어서 변덕의 한 요소, 그러니까 일시성의 한 요소를 갖게 되고 이는 그 뿌리가 학문의 본질에 있기 때문에 근절될 수가 없는 하나의 결점이 된다.
물리학으로 돌아가서 이제 우리는 우리가 공부할 사건들을 다양한 집단으로 분류하는 일에 직면하게 된다. 이 정도는 기초적인 요구사항이다. 모든 물리적 경험은 우리들의 지각에 근거를 두고 있으므로 이에 따라 최초의 명확한 분류체계는 우리의 감각에 따랐었다. 물리학은 역학, 음향학, 광학, 그리고 열학 등으로 분류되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들 다양한 분야들 사이에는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알게 되었다. 또한 예를 들어 발성체로부터 나오는 소리를 귀와는 동떨어진 문제로 다룬다거나 발광체로부터 나오는 빛을 눈과는 별도로 취급하는 등과 같이 만약 감각을 무시하고 감각 밖의 사건들만에 주의를 집중시키게 되면 우리가 정확한 물리법칙을 세우는 일이 훨씬 더 쉬워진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이것은 물리학의 색다른 분류를 가져오게 되었는데 이 원칙에 따라 뜨거운 난로에서 나오는 열선은 이제 열 부문이 아니라 이들이 마치 광파처럼 취급되는 광학 부문으로 넘겨졌다. 설사 지각은 무시되었다고 할지라도 이러한 재배열은 분명히 편견과 독단을 담고 있다. 감각의 탁월성을 항상 고집했던 괴테가 만약 살아있었다면 이러한 재배열 때문에 경악을 금치 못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항상 전체로서의 사건에 관심을 쏟았고 또한 직감의 우월성을 고집했으며 따라서 시각기관을 광원으로부터 구분한다는 것에 절대 동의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이다. 만약 우리의 눈이 태양의 속성을 갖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빛을 볼 수 있겠는가? 만약 괴테가 한 세기쯤 늦게 태어났더라면 비록 전기의 발명이 그가 그토록 강력하게 반박했던 특수물리 이론에 의해 가능해졌지만 아마 그의 책상 위에 전기불을 마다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괴테나 그의 위대한 적수인 뉴턴이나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은 이러한 성공적인 이론도 꾸준히 발전되면 결국 반대편의 일방성에 굴복하는 운명이 되는 것은 아닌가에 대해 생각하지는 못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고 이제 물리학의 계속되는 발전에 대한 서술로 눈을 돌려본다. 일단 특정한 지각이 물리학의 기본 개념에서 제외가 되면 그 감각기관을 적절한 측정장치로 대체하는 것이 논리적인 절차다.
눈은 사진 필름에, 귀는 진동막에, 그리고 피부는 온도계에 그 역할을 양보했다. 더 나아가 자동기록 장치의 도입은 오차의 주된 요인을 제거했다. 그러나 이러한 발전의 핵심적인 특성이 꾸준히 개선되는 민감도와 정밀도를 가진 새로운 측정 장비들의 도입에 있었던 것은 아니다. 요점은 측정이 물리사건의 속성에 대한 즉각적인 정보를 줌으로써 이로부터 사건의 기초가 되었다는 점이다. 하나의 물리 측정이 이루어질 때마다 완전히 독립적으로 일어나는 객관적이고 실제적인 사건과 그 사건에 의해 유발되어 이를 지각할 수 있게 해주는 측정 절차 사이의 구분이 위의 가정에 따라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물리학은 실제 사건들을 다루며 이러한 사건들을 지배하는 법칙들의 발견을 그 목표로 한다. 자연에 대한 이러한 연구 방법은 과거에 고전 물리학에 의해 얻어진 많은 결과로 인해 정당화되었다. 왜냐하면 고전 물리학은 위의 관점이 시사하는 방법들을 따랐고 실생활에서 응용과학 및 유사한 연구들에 적용된 결과가 모두에게 낯익고 명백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설명이 불필요하다. 이러한 성공에 고무되어 물리학자들은 이미 들어선 길을 계속 나아갔다. 그들은 계속하여 분해와 결합의 법칙을 적용했다. 실제 사건들이 측정 장비로부터 분리되고 난 뒤 물체들은 분자들로, 분자들은 다시 원자들로, 원자들은 또다시 양성자와 전자들로 쪼개어졌다. 어느 곳에서나 정확한 법칙들이 추구되고 또한 발견되었다. 작게 쪼개어가는 과정이 계속됨에 따라 법칙들도 더욱더 간단한 모양을 취했고, 물리적 대우주 법칙들이 소우주의 유효한 시공간 미분 방정식들로 환원될 수 있다는 가정을 못할 이유가 없어 보였다. 그렇게 되면 이러한 방정식들로부터 임의로 주어진 자연의 초기 상태에 대해 순환되는 변화를 얻게 되고, 따라서 이 상태들을 모든 미래 시간에 대해 적분함으로써 우주의 조화로움 때문에 만족스러웠던 만큼이나 포괄적인 우주에 관한 물리법칙의 관점을 얻게 될 것이다.